오늘은 배우 정해인이랑 구교환 두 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임팩트가 있는 <laughs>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저분들이 연예인이라고 옆에 사람들이 얘기하지 않았으면은 연예인이 아니라고 할 정도로 잘 몰랐었는데, 정해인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해인은 실제로 보면은 정말 작습니다. 저분이 연예인이라고 해야 내가 아, 저분이 연예인이었나? 뭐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임팩트가 있었던 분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얼굴도 작고 몸도 작고 손도 작으신 것 같고, 예, 피부는 하얬던 것 같고, 실제로 보면은 특이한 게 하나 있는 게, 연예인을 보면은 화면보다는 실물이 더 이목구비가 뚜렷한데 이분은 반대적인 케이스, 실제로 봤을 때는 화면보다는 덜 이목구비가 뚜렷하더라고요. 화면이 이목구비가 뚜렷한 편입니다. 이분 역할하는 걸 봤을 때 부드러운 이미지를 많이 강조하는 역할을 하셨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가만히 있을 땐 서늘한 느낌이 있거든요. 나이도 30 중반 정도 되셨으니까 연기의 스펙트럼을 넘겨서 예전에 하정우 씨가 연기했던 추격자? 예, 그런 역할을 하셔도 얼굴의 이중성이 느껴졌던 배우 중에 한 분, 실물로 봤을 때는 그런 역할을 하셔도 잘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예, 이분이 딱 보는 순간 어떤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은, 제가 백화점에 오래 근무했다 보면은 대부분 여성분들이 야, 2층에 게스 매장에 되게 잘생긴 직원 들어왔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서 가서 보면은 정해인 씨 같은 얼굴이 많아요. 여성분들이 신입사원 진짜 겁나 잘생겼고 야 진짜 꽃미남이라고 얘기를 해서 남성인 우리가 가서 보면은 항상 정해인 씨 같은 얼굴의 외모가 상당히 많이 있어서 제가 느낀 건데, 남성하고 여성하고 보는 눈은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그때 같이 봤던 여성분도 정해인에 대해서 작아서 경호하셨던 분들한테 묻힐 정도로 왜소한 느낌의 배우여서 화면이 훨씬 더 괜찮은 배우였던 것 같고, 연예인에 대한 포스는 저는 솔직히 이분이 연예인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으면은 제가 뭐 딱히 보지는 않았을 것 같고, 키는 제 추정으로 봤을 때는 한 178이라고 프로필상 나오는데 그 정도는 제가 봤을 때는 아니고, 연예인 키가 한 174에서 175 정도만 돼도 작다는 느낌이 안 듭니다. 제가 봤을 때는 172에서 173 정도? 예, 그 정도인 것 같고, 두 번째는 옆에 계신 구교환? 이분은 딱 보는 순간 핸드폰 파시는 분들 있잖아요. 핸드폰에 KT나 이런 거 말고 LG U+ 매장 들어가면은 왠지 그 잘생긴 점장님, 예, 그런 느낌? 말을 잘할 것 같은, 어깨가 좁은 건지 얼굴이 큰 건지는 모르겠는데, 예, 전반적으로 얼굴이 상당히 커 보였던 느낌인데 얼굴이 큰 게 아니라 어깨가 좁아서 그렇게 느껴진 배우. 정해인 씨보다 키는 훨씬 더 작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필상은 174라고 되어 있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연예인들이 좀 특이한 게 딱 보는 순간 연예인인 연예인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관상이 딱 눈에 띄어요. 희한하게. 일반인들을 봤을 때는 저 관상이 자세히 봐야 어떤 상이고 어떤 상이고 이런 게 보이는데, 연예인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은 없이 딱 보는 순간 어떠한 상인 것 같다는 게 딱 형상이 그려지는데, 정해인 씨 같은 경우는 원숭이 상이라고 느껴졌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귀가 상당히 크더라고요. 이분이 얼굴에 비해서는 귀가 상당히 크고, 원숭이 상이 이 관상 중에서는 나쁘지 않은 좋은 관상으로 드는데 재주가 많은 관상이기 때문에 좋은 거죠. 구교환 씨는 뱀상? 예, 뭔가 섹시한 느낌이 있어요. 뱀이 보면은 좀 경계의 대상이긴 하지만 또 뭔가 아름다움을 표현할 때도 뱀이 등장하지 않나 이런 느낌을 들 정도로 구교환 씨는 뱀의 상 섹시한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LG U+ 가시면은 말을 잘하는 점장님의 그런 느낌을 받았던 배우 중들의 한 분. 딱 한마디로 정해인 씨는 보는 순간 잘생긴 백화점 직원의 느낌, 구교환 씨는 보는 순간 어우 왠지 내 친구 U+에서 지금 점장하고 있는 동생이 있는데 그 친구하고도 비슷합니다. 오늘의 배우는 정해인, 구교환.